Car Patrol. 음, 캐리가 제빵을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캐리. 머핀이 맛있어 보여요.
Oh. Mm-hmm.
오븐에 더 있다고요?
Uh-huh.
좋겠어요. 조심하도록 해요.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요.
Mm.
어우, 이런, 무슨 일인가요?
Oh. Mm-hmm.
누군가가 창문을 깨서 캐리를 펄쩍 뛰게 만들었어요.
Mm-hmm. Mm-hmm. Hmm.
맞아요. car patrol을 불러야겠어요. 안녕하세요, car patrol. 오늘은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아하, 바디바바, 피파.
오, 골프 라운드를 돌 건가요?
어, 어?
골프는 주말을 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사실 골프는 연기해야 할 것 같아요. 캐리가 범죄를 신고하고 싶어 해요.
음.
Hmm.
누군가가 집에 있는 창문 중 하나를 깨뜨렸어요. 그리고 캐리만 겪은 길이 아닌 것 같아요. 릴리의 앞유리에 커다란 균열이 생겼어요. 공사장 옆에서 지나가다 깨졌다고요? 와, 많이 무서웠겠어요.
바바, 바바.
좋은 생각이에요, 맷. 조사를 시작해봐요.
바.
Hmm.
음, 건설 현장 문이 닫혀있네요.
음,
좋은 생각이에요, 프랭크. 사다리 카메라를 사용해서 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아무도 없네요.
음, 음.
맞아요, 프랭크. 캐리와 릴리의 창문을 깬 물체가 다른 곳에서 온 것 같아요.
음.
아이디어가 생겼나요, 맷?
아, 빼빼, 바바.
좋은 생각이에요. 캐리의 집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봐요.
어, 어?
Pipa papa.
안녕하세요, 캐리. 아직 이 미스터리를 해결하지 못했어요. 매트와 프랭크에게 깨진 창을 보여줄 수 있나요?
Mhm.
세상에, 정말 엉망이네요. 창을 깨뜨린 범인이 단서를 혹시 남겼는지 확인해보죠. 어, 잠깐 기다려요. 저게 뭐죠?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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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매트가 맞아요. 골프공이에요. 창문을 깨뜨릴 수 있는 물건이죠. 하지만 어디에서 온 걸까요?
Hmm.
Mhm.
근처에 골프장이 있다고요?
Uh-huh.
그러면 누군가가 골프를 정말 잘 못하고 있는 거네요. 가서 확인해보죠.
Uh-huh.
보이는 게 있나요? 창문을 깬 범인을 찾은 것 같네요. 바로 올드 허비인 헨리예요.
A painting ba ba ba.
어, 맞아요. 헨리는 좀 예민하죠. 헨리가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 말해주면 분명 속상하게 될 거예요.
Ba.
아, 좋은 생각이에요, 프랭크. 물가로 헨리를 초대하면 골프공으로 창문을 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골프 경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재밌게 놀아요, 카 패트롤. 그리고 미스터리를 잘 해결해서 다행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하비. 어디 가고 있어요? 아, 들판에 심어놓은 예쁜 꽃들을 보러 가는 길이에요. 좋아요. 우리도 함께 가도 될까요? 어, 왜 그래요? 어우, 꽃들을 봐요. 도대체 누가 이렇게 나쁜 일을 한 걸까요? 이제 어떻게 하죠? 카 패트롤을 불러서 이 꽃밭을 망쳐놓은 자동차를 찾아보자고요.
여러분, 우리 큰일이 났어요. 누가 하비의 꽃밭을 다 망쳐놓았어요.
Huh?
이 나쁜 차를 찾고 있는데 도와줄 수 있겠어요?
Mm-hmm.
좋아요. 그럼 출발! 정말 미안해요, 하비.
Ba-di-ba-ba, ba-ba-ba.
혹시 단서를 찾아낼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Ah. Uh-uh. Uh-uh. Huh? Ba-ba.
여러분, 매트가 뭐를 찾았어요? 꽃밭을 망친 차가 나무 잎을 남겨놓고 간 것 같아요. 우리가 따라가면 이 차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릴리! 하비의 꽃밭을 다 망쳐놓은 차는 바로 릴리였군요. 여러분, 누구를 찾았는지 봐요. 릴리가 말하고 싶은 게 있대요. 하비의 꽃밭 안에 목걸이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걸 찾느라 꽃을 다 망쳐버렸다고요.
Hmm.
목걸이를 잃어버려서 미안해요, 릴리. 혹시 카파트롤이 도와줄 수 있을까요?
Uh-huh.
여기요, 릴리. 찾았어요. 잘했어요, 맷. 하지만 하비의 꽃밭도 어떻게 해줘야죠.
Uh-huh.
좋았어요, 카파트롤. 두 개 문제를 한 번에 풀어줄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하비. 오늘은 해야 할 게 뭐예요? 우, 사과를 딴다고요? 재밌겠어요. 그럼 시작해요. 어? 사과들이 다 어디로 없어졌죠, 하비? 누가 훔쳐간 것 같다고요? 그럼 우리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요. 여러분, 어떤 도둑이 하비의 사과들을 다 훔쳐갔어요.
Huh? Oh. Huh?
도와줄 수 있어요?
Mm-hmm. Uh-uh.
하비는 과수원에 있어요. 그럼 출발!
빨리 와줘서 고마워요, 자동차 패트롤. 하비는 오늘 마을에서 이 사과들을 판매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죠?
Huh? Huh?
맞아요, 맷. 사과를 훔쳐간 도둑은 정말 배고픈 도둑이에요.
Uh-uh.
아니면 많은 분을 먹여야 할 도둑일 수도 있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프랭크. 학교를 방문해보죠. 음, 여기는 먹고 있는 차가 없네요. 아기들, 우리는 사과 도둑을 찾고 있어요. 혹시 수상한 차를 본 적이 있어요? 헥터, 위에서 도둑을 찾을 수도 있어요. 올라가서 봐줘요. 혹시 뭐가 보이나요?
Hmm.
잠깐, 저기요! 빌리가 사과를 들고 가고 있어요. 쫓아가요, 스쿼드! 맷, 스피드 부스터를 사용해요.
Huh? Mm-hmm.
옆으로 서요, 빌리. 도망가지 못해요. 어, 안 돼요. 도망가고 있어요. 잘했어요, 프랭크. 잡았어요. 도망갈 길이 없어요. 포기해요. 좋아요, 빌리. 정의의 이름으로 빌리를 체포하는 거예요. 좋아요, 하비. 시간 딱 맞춰왔어요. 이 사과들을 가지고 가도록 해요. 많이 수고했어요, 자동차 패트롤. 사건 하나를 더 해결했어요.
Huh?
사과 판매 잘해요, 하비. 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샬럿. 오늘 어디로 가요? 다리를 넘어 자동차 마을로 가요? 오, 안녕하세요, 제리. 안녕하세요, 제레미.
음.
거기 있는 걸 못 봤어요.
음.
어, 어떡해요? 브레이크를 밟아요, 제레미. 얼른요.
음.
샬럿, 멈춰요. 제레미가 뒤로 떨어졌어요. 강에 빠지기 전에 우리가 도와야 해요.
음. 음.
제리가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줄 수 있대요.
Mhm.
그래요, 제리. 부탁할게요. 서둘러줘요, 제리. 안녕하세요, 자동차 패트롤.
음.
택시 제레미가 지금 강에 빠질 위험이에요.
음.
빨리 와서 도와줄 수 있어요?
음.
좋아요. 그럼 출발! 맷, 스피드 부스터를 이용해서 더 빨리 가줄 수 있어요?
음. 음.
어떻게 하죠, 맷? 계획이 있어요?
음.
얘기해줘요. 헥터가 필요할 거라고요? 헥터, 제레미를 붙잡아서 위로 들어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해볼까요?
음.
음.
왜 그래요?
음?
제레미가 어디에 걸린 것 같아요?
음.
어디에다 걸렸는지 알아볼 수 있겠어요, 맷? 제레미의 바퀴가 두 돌 사이에 걸렸다고요? 오, 그럼 어떻게 하죠?
음.
아이디어가 있어요, 프랭크?
음.
그래요?
음.
좋아요. 준비됐어요, 헥터?
음. 음? 음. 음.
좋은 팀워크였어요, 여러분.
음.
뒷문을 잘 닫도록 해요, 샬럿.
음.
와, 자동차 패트롤. 정말 대단한 구조 임무였어요.
음.
도와줘서 고마워요. 다음에 봐요.